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초능력 증진 세트인데요. 이 상품은 여러분의 문화의식을 증진시키고 메마른 감성을 충족시켜드리고자 문화기획단체 종합선물세트, 종합선물세트에서 제공해드리는 상품입니다. 요즘 여러분 경기도 안 좋고 그죠? 그리고 직장생활하랴 애들 돌보랴 문화생활 하시기 너무 힘드셨다고요, 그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상품이 준비되었습니다. 더 이상 문화생활 하시기 위해 시간 내서 외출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께서는 집에서 편히 쉬면서 문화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제 작품은 이방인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두 가지의 작업인데요. 어, 길이가 구 미터 이상 되는 캔버스 천 위에 오일스틱으로 드로잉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살아가면서 타인과 함께 여러 가지 형태의 관계를 만들게 되는데요. 음, 가끔씩은 누구나 한 번쯤은 자신이 이방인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음, 그러한 인간관계 속에서 자아와 그리고 이방인이라는 존재에 대한 이야기를 끌어내고 있는 게 저희 작업입니다.
제 작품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이때 무엇이란 굳이 크거나 거창한 꿈들만을 이야기한 게 아니라 누구나 가지고 있는 작은 고민거리, 그런 이야기들이 그 사람의 삶의 무엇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사소한 이야기와 욕망들을 나라는 객관화된 캐릭터를 이용해 주관적으로 풀어냅니다. 최대한 쉽고 직선적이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나의 이야기들은 곧 나와 당신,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됩니다.
네, 저의 작업은 어, 새로운 곳을, 새로운 곳을 여행을 떠난다거나 혹은 제가 홀로 음악을 듣는다는 등 그 저의 일상들을 보고 듣고 느낀 점들을 도형적인 형상과 색채 그리고 자유로운 선묘로 표현을 해요. 그 제가 제 작업에서 선택하는 그런 소재는 주로 자연에서 나오는데요. 그 자연이 주는 편안한 색채와 그리고 음악적 선율을 선으로 이끌어내서 음, 저의 일상들을 몽환적인 세계 내지는 동화적으로 어, 만드는 것이 저의 작업이에요.
Relation은 현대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면과 외면의 불일치 또는 인간이 느끼는 괴리감에 대한 기록이고요. 어, 의식 속에 존재하고 있지만 인식하지 못하는 무의식과의 공존, 태아 상태와도 같은 무의식 속에서의 자아 또는 타인과의 교류, 부유하는 자아, 음, 분열의 인식, 소멸을 순서대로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떠세요? 지금까지 마음에 쏙 드는 작품이 있으셨나요? 여기 작품들을 보면서 밑에 자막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셨을 건데요. 초능력 증진 세트의 작품을 소장하실 수 있는 방법이 조금 특별합니다. 네, 그래서 모셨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 종합선물세트 작가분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고객 여러분들께서 작품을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저희 작품들은 돈으로 거래되지 않습니다. 자, 예술을 돈이라는 가치만으로 교환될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저희 종합선물 세트에서 이 초능력 증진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작품 나오는데요. 작품 밑에 자막 보이시죠? 이 요구 조건을 들어주실 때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소장하실 수 있는 겁니다.
아, 네. 그런데 이렇게 색다른 방법으로 작품을 교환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 저희는 예술이 돈으로 거래되면서 상품화되는 문제에 대한 대안을 하나의 스와핑, 즉 교환이라는 거래 방법을 생각했는데요. 작품이 물질적 가치를 가진 상품이 아니라 비물질적 가치 또는 예술적 감성 그 자체를 교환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작품이 상품으로서 거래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아, 이 작품 비싸지 않을까? 이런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제 마음에 드시는 작품이 나올 때 자막에 주목해주세요. 여러분의 감성을 깨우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자, 다음 작품 보시죠. 예, 제 작품은 아디다스 슈퍼스타 운동화를 통해 현대의 대량 생산에서 오는 인간성 산실, 그리고 환경오염, 그리고 현, 미술이 가지는 영원성에 대해서 재해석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서 현대 산업사회에서 사용되어지는 재료가 아닌 종이와 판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였고요. 그리고 특히나 현대미술에서 팝아트에서 사용, 팝아트가 가지는 산업성에 대해서 비판하고자 하였습니다.
본인 작업들은 자유롭고 무한한 의식의 진화를 바라는 미래에 대한 표상이며 자유로운 세계를 꿈꾸는 과정에서 의식 확장을 상징화하였습니다. 소진된 충전지를 충전하듯 현실에 안주하여 꿈도 희망도 없이 기계화되어가는 삶의 의미를 보는 과정을 파워 충전이라는 과정으로 보았고요. 무한한 세상을 꿈꾸며 자유롭게 되는 것을 로켓맨의 비상한 모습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즉 파워를 충전하는 과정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능력을 키우고 무한한 세상을 발견하기를 바라는 작가의 바람을 담았습니다.
어, 제 작업의 시작은 아주 개인적이고 일상적인 것에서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소재들이 어, 모든 사람들의 꿈과 소망이랑 좀 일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더 확대시켜가지고 나만의 이야기가 아닌 어, 모든 사람들의 일상, 문화를 담아가지고 어, 하나의 형상을 만들어서 그것들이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문양으로 나만의 창조물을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저는 이 말을 믿거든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제단을 만들고 제물을 바치거나 아니면 특정 신에게 기도를 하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끝없이 노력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이런 샤머니즘적인 요소를 담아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설치물들에서 길게 늘어진 조형적인 면들에서 어, 각자 개인이 의미를 부여하기도 하고 아니면 색깔에서 상징적인 요소들을 부여하기도 하면서 제 작업이 완성되는 거죠.
네, 저희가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마음에 드시는 작품이 있으셨나요? 고르시기 힘드셨다고요? 선택하실 시간이 촉박하셨다면 자, 종합선물세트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 밑에 주소 보이시죠? 이 밑에 주소로 지금 들어와 보세요. 새로운 작품이 다양한 조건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종합선물세트는 젊은 예술가들로 구성된 문화기획단체로서 다양한 창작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초능력 증진 홈쇼핑전 역시 종합선물세트의 목표인 예술의 활성화를 위해 특별한 방식으로 기획되었습니다. 티비 광고라는 친숙한 매체를 통해서 관객들의 시선을 끌 뿐만 아니라 작품 가치의 재정립이라는 또 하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번 전시를 기획한 것입니다. 문화기획단체 종합선물세트는 대중과 작가의 소통의 기회를 넓히고자 새롭고 참신한 방법의 다양한 문화운동을 기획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대중과의 간격을 좁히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